안녕하세요. 헤임달입니다. 주요 통화쌍 가운데 하나인 유로 달러는 지난해부터 상승 추세선을 형성하며 상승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유로 달러는 상승 추세선을 벗어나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주간 차트에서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 만큼 중기적으로 하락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환율은 어느 한쪽으로만 일방적으로 움직이는 경우는 별로 없고 되돌림 현상을 보이는데 이번에도 하락 추세 속 되돌림, 즉 조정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하락하는 가운데 유로 달러는 V자 패턴을 형성하고 상승했는데 일단 반등엔 성공한 모습입니다. 현재 유로 달러는 상승세로 보이며 조정을 겪고 있는데 기존의 추세인 상승세를 이어갈지 아니면 최근의 하락세를 이어갈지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시장을 분석하는데 크게 두 가지 도구를 사용하는데 하나는 기술적 분석이고 나머지 하나는 기본적 분석입니다. 어느 한쪽을 신봉하는 투자자들은 다른 한쪽을 비난하곤 하는데요. 어느 한쪽만을 전적으로 신뢰하기보다도 분석기법을 적절히 사용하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현재 유로 달러 통화쌍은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추세를 전환하고 상승세를 계속하기 위해 에너지를 모으는 것인지 아니면 조정을 마치고 하락세를 이어갈지 아직 명쾌한 판단을 내리기 어렵습니다. 비추세 구간을 지나고 가격이 어느 쪽으로 움직일 때까지 기다리는 게 현명한 태도일 것입니다. 유월에는 외환시장에서 매우 영향력 있는 이벤트가 있는데 한국 시간으로 유월 십사일 새벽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기준금리와 현 미국 경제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보고서를 발표합니다. 미 연준의 발표는 주요 통화쌍의 변동성을 크게 높이고 심지어 추세를 바꾸기까지 합니다. 알려진 위기는 위기가 아니라는 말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영향력이 큰 이벤트 예상 결과는 이미 오래전부터 시장 참여자들 사이에 공인되고 있어 이미 가격의 결과가 반영돼 있다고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미 연준의 금리 결정은 유로 달러 통화쌍의 향방에 영향을 끼칠 것이며 기본적 분석을 무시할 수 없는 근거를 시장 참여자들에게 제기하기도 합니다. 미국의 금리 인상 여부와 그 결과를 지켜본 다음 시장에 진입하는 신중함이 필요해 보입니다. 감사합니다.